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저 박종철입니다. 아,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우리 부동산 공법을 같이 공부하게 됐는데요. 어, 제 소개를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부동산 공법을 이제 강의한 지가 한 이십일 년 정도 됐네요. 좀 오래됐죠. 어, 그 다음에 현재는 또, 어, 세종사이버대, 어, 부동산 자산경영학과의 제 겸임교수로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요, 제가 어, 부동산 공법 우리 출제하시는 교수님들은, 어, 학원 강사가 아니죠. 어, 다 대학 교수님들이고요. 제 동료 대학 교수님들은 다 출제위원인데, 어, 저만 출제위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겸임교수 이상은 다 출제 자격이 있습니다만은요, 어, 출제를 할 수 없는 분이 있어요. 어, 당해 연도에 민간 교육기관에서 강의했던 분은, 어, 출제 의뢰가 들어오면 자진 사퇴하게 돼 있고요. 또 직계 친족이, 어, 당해 연도에 응시할 때도 사퇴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사퇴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동산 공법을 갖다 우리 분 공부할 때요, 어, 우리 수험생들의 시각으로 공부하시면 안 되고요. 어, 출제위원들, 우리 대학 교수님들 시각으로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어, 특강 자료를 정리한 것이 뭐냐 그러면요. 어, 부동산 공법 실제 출제 지문 정리, 뭐 실제로 어, 출제된, 어, 지문들을 총 정리하는 시간인데요. 이때 어디서 출제가 됐냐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공인중개사, 어, 시험 문제 당연히 출제됐죠? 예, 공인중개사, 어, 시험 출제된 것도 있고요. 그 다음 우리 감정평가사 시험도 있습니다. 어, 좀 중복되는 법률들이 있죠? 예, 감평. 예. 그리고 주택관리사라고 있죠. 어, 몇 개 법률이 중복됩니다. 뭐, 주택법 같은 거예요. 주택관리사 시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우리 출제하시는 교수님들은 다 대학교 교수님들이잖아요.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냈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에는요, 원래 대학교는요, 사지선다형으로 내도 상관없는데, 어, 우리 공인중개사 출제위원이신 어, 교수님은요, 꼭 오지선다형으로 출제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 문제를 재활용하고 싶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 오류가 생기면요, 한 삼, 사 년 정도 이 재판의 증인으로 나가야 되는 아주 골치 아픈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문제를 출제하기 전에 그 문제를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에 한번 내보죠. 어, 그리고 오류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고, 어, 약간 지문을 바꿔서 또 출제하게 되는 겁니다. 어, 전국에 우리 부동산 공법 출제위원인, 어, 교수님은 다 합쳐봤자 열 분밖에 안 됩니다. 열 분의 교수님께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어, 시험을 출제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짝수의 때 들어가시는 교수님, 홀수의 때 들어가시는 교수님 나눠져 있습니다. 보통요.
물론 이 년 연속 들어가시는 교수님도 계시죠. 자기는 원래 홀수회 때 들어가야 되는데 어, 짝수회 때 들어가야 되는 교수님께서 어, 해외 교환 교수로 가시거나 또는 몸이 불편하거나 아니면 사모님이 당해 연도에 어, 시험에 응시하거나 그러면은 한 분이 뭐 이 년 연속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냈던 문제 어, 중요합니다. 어, 우리 시험에 다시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그다음 우리 민간 자격증 시험이 있습니다. 저 역시 현재 어, 민간 자격증 어, 출제위원이거든요. 그러면 이 민간 자격증 출제로 가면은요, 어, 저만 공인중개사 출제위원이 아니에요. 저는 민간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사퇴를 하죠. 어, 다른 교수님들은 다 어, 공인중개사 출제위원들입니다. 그분들이 민간 자격시험에 출제하는 그 문제 있죠. 어, 조금 있으면 다시 우리 중개사 시험에 또 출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차피 같은 분들이 출제하는 것은요, 항상 범위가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는 것이요, 어, 제가 학교에서요, 어, 요즘 우리 사이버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객관식으로 시험을 냅니다. 그 이유가 어, 성적 처리가 간단하고 이의 신청이 안 들어옵니다. 아주 편하죠, 교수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냈던 어, 뭐 중간고사 문제를 안 보고 어, 제가 문제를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작년에 내가 냈던 문제하고 얼마나 중복될까 비교해 봤더니요, 어, 세상에 절반 이상이 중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이 생각이라는 게 자기가 중요하다, 자기가 관심 갖고 있는 것은요, 일 년 지나도 별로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공부할 이 실제 출제 지문 정리는요, 우리 전국의 부동산 공법을 담당하는 어, 출제위원 열 분의 대학 교수님들께서요, 주로 여기저기 시험에 출제했던 지문들을 모으면은요, 다시 다 반복돼서 출제된다는 거죠. 어, 시간과 노력에 비해서 어, 점수가 가장 잘 나오는 부분이 바로 어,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기 좀 지워야겠네요. 예. 자, 우리 부동산 공법을 상당히 어렵다 그러죠. 어떤 분은 이 부동산 공법의 공자가 공포의 공자라 그럽니다. 공포의 법이다 그러는데, 어, 왜 그런가? 어, 첫 번째가요, 이 부동산 공법이 분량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어, 그럴 수도 있죠. 이 부동산 공법은요, 어, 한 이천오백 개 조문 정도가 됩니다. 이천오백 개 조문. 그럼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그 공인중개사법 있지 않습니까? 공인중개사법은 한 백이십 개 조문? 어, 그러면은, 어, 부동산 공법이 공인중개사법보다, 어, 조문수가요, 무려 이십 배 이상이 더 많죠. 그럼 여러분 객관적으로 공부하실 때 어, 공인중개사법에 투자하는 시간에 스무 배를 투자해야지만 이 부동산 공법의 공부량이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이십 배는 고사하고 두 배도 안 하시는 분도 있고요. 공인중개사법하고 똑같이 공부하시는 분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요, 공인중개사법 공부 시간보다 더 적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그 이유가 있어요. 어차피 공법은 공부의 성적 안 나오는데 공법 그냥 가락이나 넘기고 공인중개사법에서 고득점에서 만회하겠다. 이런 분들 대개, 어, 그 결과가 안 좋습니다. <laughs> 어, 공법도요, 우리가, 어, 잘 정리를 하게 되면요, 고득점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분량이 너무 많다는 거, 그 다음에 내용이 어렵다는 거죠. 어, 왜냐하면 이 부동산 공법은 전문적인 용어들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야, 읽긴 읽었는데 무슨 암호문을 읽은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내용이 어렵다는 겁니다. 어, 또 한 가지가 기억이 오래 가지 않는다. 공부하고, 어, 돌아서면 또 까먹어요. 이거는 제가 경험해서 알거든요. 어, 제가 이제 한양대학교 법대를 졸업했습니다. 근데 한양대학교 법대 다닐 때요, 사 학년 이 학기 때 부동산 공법을 처음 배웁니다. 어, 지금은 국토계획법, 예전엔 도시계획법이었거든요. 아니, 법과대학 커리큘럼이요, 사 학년 이 학기 때, 어, 그 부동산 공법 삼 학점짜리를 처음 가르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법대 사 학년 일 학기까지 공부를 해야지만 사 학년 이 학기가 되면 이해가 가능할 것이다. 그래서 부동산 공법을 사 학년 이 학기 때 커리큘럼을 넣어놓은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어, 나머지는 다 대학원 과정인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 내용도 어렵지만 기억이 오래 가지 않습니다. 어려우니까 오래 안 갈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사 학년 이 학기 때였습니다. 어, 세 시간 부동산 공법, 당시 도시계획법, 지금은 국토계획법이죠. 수업을 듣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복도에서 친구들하고요, 같은 과 우리 법대 동창들끼리, 야, 우리 방금 뭐 배웠지? 서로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 방금 수업 끝났는데 방금 뭘 배웠는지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야, 이 기억이 오래 안 가는구나. 예, 제가 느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법령 개정이 빈번하다는 거죠. 자, 법령 개정이 빈번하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법령 개정이 빈번하다. 어, 작년에요. 어, 우리 시험범위인 주택법 같은 것은요, 법 시행령 시행규칙이 열 번이나 개정됐습니다. 어, 공부하고 돌아서면 또 개정되죠. 그래서 저는 티비 아홉 시 뉴스에, 어, 부동산 관련 뉴스가 나오면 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아, 또, 또 개정되는구나. 예, 충격받는 거죠. 그래서 이 법령 개정이 워낙 빈번합니다. 이런 한 네 가지 정도가, 어, 제가 지금까지 강의하면서 우리 수험생들이 부동산 공법을 어려워하는, 어, 주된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우리가 극복하냐는 거죠.
어, 먼저 분량이 너무 많다는 것은요, 우리가 내용을, 어, 압축해야 됩니다. 내용 압축. 이 내용 압축은 여러분이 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강의를 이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느낀 게 있어요. 자, 우리 부동산 공법의, 어, 전체 범위가 이 정도다. 이만큼을 공부하면 백 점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랬을 때요, 이걸 절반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럼 이쪽이 구십오 점이고 이쪽이 오 점이에요. 아, 일단, 어, 공부 분량을 반으로 줄이면은요, 두 문제는, 어, 나머지 반에서 나오지만 나머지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점 분량이 나와요. 그러면 이걸 다시 또 절반을 줄입니다. 그러면 또 팔십 점이 나오는 거예요. 이걸 또 줄이면 육십 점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는 주로 어느 부분에서 해야 되냐 그러면 요쪽이죠. 육십 점, 칠십 점, 팔십 점 요쪽에서 해야 되는데 상당히 많은 수험생들이요, 어, 이쪽에서 공부하는 거예요. 왜? 어, 저 오 점 분량이요, 왠지 중요해 보입니다. 느낌상. 왠지 시험에 나올 것 같아. 사람의 탐구심을 막 자극합니다. 그래서 우리 실제 제가 강의할 때요, 어, 우리 수험생들이 저한테 질문을 올리잖아요. 질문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이쪽 질문입니다. 그러면 제가 답변을 이제 달죠. 어, 이거는 시험에 안 나오는 거니까 나온다 그래도 이십 년에 한 번 또는 삼십 년에 한 번 나올 만한 거니까 관심을 갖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대부분의 우리 수험생들은 절 믿어주시고 관심 갖지 말자. 어, 이쪽에 전념하자 그러시는데, 어, 일부 수험생들은 혹시 지가 모르니까 답변 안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 어떤 일이든지 한 이십 년 하게 되면은요, 여러분들 제가 재밌게 보는 프로가 에스비에스의 그 생활의 달인 프로입니다. 야, 저거 보니까요, 어떤 한 가지를 갖다 십 년 하신 분들은 벌써 틀리더라고요. 예전에 그 모나미 백오십삼 그 볼펜 심을 천 개씩 포장하시는 아주머니가 나왔는데요. 자기가 두 손으로 딱 잡으면 볼펜 심이 천 개 잡힌대요. 세 번 잡았거든요. 천 개, 구백구십구, 천한 개. 야, 십 년 하셨어요. 이십 년을 하게 되면은요, 여러분들 그 생활의 달인처럼 됩니다. 어, 저 공법의 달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 이쪽은 절대, 어, 제껴놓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구십오 점 분량 중에서 여러분들이 시간과 능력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주로, 어, 요쪽을 공략하시면 되겠다는 거죠. 내용을 압축하는 겁니다. 내용은 제가 압축하는 거죠. 예. 어, 그 다음에 이 내용이 어렵다고 그러죠. 물론 어렵습니다. 예. 근데 실제 사례로 이해를 해야 돼요. 어, 간단한 사례. 이 사례는 거의 다, 다 제가 했던 사례들입니다. 저는 이제 부동산 개발 사업도 하고 컨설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했던 사례를 가지고, 어, 여러분이 이해를 시키고요. 그래서 보통 어, 드라마 같은 거죠. 자, 주변에 부동산 공법이 잘 암기가 안 된다는 분들 계셨거든요. 어, 이런 분들이 있죠. 아, 십 년 전에, 어, 인기 드라마는요, 지금도 기억하고 계시고요. 주인공하고 주인공 이름하고 스토리 다 기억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본인이 그 드라마에 빠져들어서 몰입해서 공부하셔서 그래요. 몰입해서 드라마를 본 거죠. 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내용이 어려울 때는요, 실제 사례로 이해를 하고요. 드라마를 보듯이 이렇게, 어, 공부를 하시고, 기억이 오래 가지 않는 것, 우리는 이건 어떻게 처리할까요? 연상암기법을 동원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연상암기법. 그래서 제가 이것을 또 암기를 시킬 테고요. 어, 법령 개정이 빈번하다는 거, 이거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출제될 내용만 자료로, 어, 따로 우리가, 어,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어, 개정된 법률을 갖다 본인이 찾아서 정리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제가 개정된 게 백 개다 그러면은 그 중에서 시험과 관련되는 것은요, 열 개, 스무 개밖에 없거든요. 열 개, 스무 개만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자료로 제공할 겁니다. 이러면은 부동산 공법이 어렵다는, 예, 이것을 극복해서 공포의 공법이 아니라, 어, 더 득점 과목이 될 수 있는, 어, 부동산 공법이 될 수 있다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제가 좀, 어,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이제 우리 부동산 공법, 어, 실제 출제 지문 정리 중에서요, 어, 테마, 어, 일 번 종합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어, 이 종합 문제는요, 국토계획법상 제도인 것은 또는 제도가 아닌 것은. 자, 이거는요, 어, 어쩌다가 한 번씩 시험에 나오기는 하는데, 에, 공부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왜요? 지금까지 한 다섯 번 정도 출제가 됐거든요. 어, 청문이라는 제도가 있죠. 그 다음에 시범도시, 요것만 한 네 번 나왔어요. 어, 있느냐 없느냐. 다음 중 국토계획법상의 제도인 것은 제도가 아닌 것은, 이거 왜 낼까요? 그 이유가 국토계획법 맨 끝에 보칙하고 벌칙을 학생들이 공부 안 한다는 사실을 출제위원들이 아세요. 그래서, 어, 보칙하고 벌칙을 받는지 안 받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어, 보칙에 있는 요 시범 도시가 있느냐 없느냐를 물어봤죠. 자, 개발행위 허가 제한, 요것도 자주 물어봤던 거고요. 이행보증금 있죠? 예, 개발행위 허가제, 이행보증금. 요런 것들이 국토계획법상 제도인 것은 제도가 아닌 것에 자주 나왔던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요거 조심해야 되죠.
우리나라 수용에 대한 일반법이 공취법이거든요. 요 공취법에 특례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해도 하고 암기도 해야 되고요. 어, 시험에는 한 문제가 나옵니다. 자, 우리나라는요, 어, 어떤 법이든지 수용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 수용 부분은요, 다 공취법 적용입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어, 법률이라도 수용한다 그러면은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이거 두 번만 읽으면은요, 숨이 차거든요. 줄여서 공취법이 적용되는데, 개별 법률에서 우리는 이 조문만큼은 공취법을 적용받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요, 공취법을 적용하지 않고 개별 법률을 적용하는 특례를 인정합니다. 이것을 공취법의 특례라 그러고요. 그러면 우리 공취법은요, 공익사업을 할 때 적용하는 법이에요. 그 다음에 공취법상 수용권을 언제 취득하는가? 사업인정 고시가 있을 때 취득합니다. 요때 요 사업이 뭐냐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공익사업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 수용에 대한 일반법인 공취법의 대원칙은요, 공익사업할 때만 사업시행자한테 수용권을 줍니다. 그래서 제가요, 이제 사업시행자예요. 어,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토지 건물을 수용하고 싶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국토부 장관을 찾아가서 내가 지금 하려는 사업이 공익사업이라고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수용권과 일시사용권을 줍니다. 수용사용권 줍니다. 그러면 공익사업이라고 인정받는 것을 사업인정이라고 그럽니다. 사업인정. 그리고 알려준 거 고시. 그래서 공익사업일 때 공취법은 사업인정 고시가 있을 때 사업시행자가 수용권을 취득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국토계획법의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에서는요, 도로 설치, 공원 설치, 학교 설치 사업일 때는 사업인정 고시가 아니라 실시계획 인가고시 또는 인가자 빼고 실시계획 고시가 있으면 사업인정 고시가 있는 것으로 본다. 그래서 수용권 준다는 뜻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냐 그러면 공익사업이라고 인정받지 않아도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도로 설치, 공원 설치하는 그 시행자가 자기가 땅 팔 계획인 실시계획을 작성해서 인가를 받고 고시를 하면요, 공익사업이라고 인정받은 것으로 봐준다. 즉 수용권을 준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질문 들어갑니다. 자, 수용의 요건이 공취법하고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둘 중에 어느 게 더 완화가 돼 있나요?
여기 더 완화돼 있죠. 완화. 왜요? 자, 공시법에서는 공익사업이 아니면 수용 못하죠. 그런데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은 공익사업이라고 인정받지 않고 자기가 땅 팔 계획만 인가받고 고시하면 바로 수용권 주죠. 더 규제가 완화돼 있죠. 공익사업이 아니라도 수용권 주는 거죠. 시험 문제죠. 그 다음 우리 도시개발법의 도시개발사업 할 때는요. 수용의 대상이 되는 상세한 목록, 이게 세부 목록이에요. 세부 목록 고시가 있으면 사업인정 고시가 있는 것으로 본다. 즉 수용권 취득한다. 세부 목록, 몇 번지에 있는 토지, 몇 번지에 있는 건물, 자기가 수용하고 싶은 목록을 다 작성해요. 이걸 고시, 벽에다 붙이거나 인터넷에 공고했죠. 그러면은 어, 수용을 할 수 있다. 어, 세부 목록 고시가 있으면 사업인정 고시가 있는 것으로 본다. 역시 수용 요건이 완화가 돼 있네요. 이거는 시험에 너무나 자주 나오죠. 자기가 수용하고 싶은 목록만 쓰면은 어, 수용권이 생겨. 쓴 대로 효과가 생겨. 무슨 데스노트도 아니고요. 예. 자, 정비사업, 사업시행계획 인가고시라 그러죠. 어, 사업시행계획 인가고시가 있으면 사업인정고시가 있는 것으로 본다. 우리 정비법에서는요, 정비사업에도 좋다는 시기가 사업시행 인가고시가 있을 때입니다. 요때 수용권을 준다는 거죠. 그 다음 주택건설사업, 주택법이죠. 사업계획 승인이 있으면 사업인정 고시가 있는 것으로 본다. 역시 또 수용권 준다는 뜻이죠. 그래서 시험 문제 일 순위 세부 목록 고시가 일 순위로 나오는 거죠. 그 다음 우리 재결 신청, 우리 재결은 뭔가 어, 다시 결정하는 것을 재결이라 그러는 게 아니라 법원에서 하는 게 재판, 행정기관이 하는 게 재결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수용을 할 때는요, 이 공치법상 수용보상금은 당사자 협의로 합니다. 수용하는 사업 시행자와 수용당하는 사람이 서로 협의로 보상금을 정하는 게 원칙인데요. 이렇게 설명드리면요, 저 교수님, 어, 저도 수용당해 봤는데요. 저 협의한 적 없어요. 이 협의가 서로 마주보고 앉아서 하는 협의가 아니에요. 저한테 통지서가 날라옵니다. 당신의 땅을 일억에 수용하겠습니다. 이 통지서를 받고요, 가만히 있으면 협의가 성립되는 거예요. 근데 무슨 소리야, 내 땅은 이억짜리인데 이의 신청하죠? 그러면 협의가 성립이 안 됩니다. 이렇게 협의가 안 됐을 때는요, 수용하는 사업 시행자만이 토지수용위원회에다가 수용보상금에 대한 협의가 안 됐으니까 적절한 보상금을 정해 주십시오 하는 재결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재결 신청하는 기간이 공치법에서는요, 일 년 내에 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수용하는 사업 시행자면요, 협의가 안 됐을 때 바로 다음 날 재결 신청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일 년이 되는 날 마지막 날 하시겠습니까?
거의 일 년 되는 마지막 날 합니다. 재결은 십사 일 내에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재결이 이루어져야지만 확정된 보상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실한 것은 일 년 십사 일 후에 재결이 이루어져서 내가 보상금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 일억에서 이억 사이를 받게 되는데 최고 좋은 게 이억 받는 거, 최악의 경우가 일억 받는 겁니다. 근데 최악의 경우 일억 받아도 나쁜 것은 일 년 십사 일 후에 받는다는 점에 좀 나쁜 점이 있죠. 그런데 국토계획법에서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에서는요, 재결 신청 기간이 일 년 내가 아니라 사업 시행 기간 이내예요. 사업 시행 기간 이내. 자, 도로 설치 사업 하는데 일억을 제시했습니다. 싫어요. 이억 주세요. 그랬더니 사업 시행자 씨 웃어요. 제가 일억 드린다 그랬을 때 당신이 이억 달라고 이의 신청하면은 제가 재결 신청하러 가야 됩니다. 토지수용위원회. 근데 재결 기간이 공치법은 일 년 내였지만 우리 국토계획법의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에서는 일 년 내가 아니라 사업 시행 기간 내입니다. 이 도로 설치하는데 십 년 걸립니다. 그러면 저는 십 년 되는 마지막 날 재결 신청할 거예요. 그러면 십 년하고 십사 일 후에 당신 보상금 받는데, 어, 일억 받을 수도 있어요. 물론 잘 되면 이억 받을 수 있겠지만요. 어, 가슴이 떨립니다. 야, 십 년 십사 일 후에 막 일억 받으면 어떡하지? 어, 어쩔 수 없구나. 주는 대로 받아야겠다. 이 주문이 바로 주는 대로 받으란 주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시험에 나오는 거죠. 재결 신청 기간은, 어, 일 년 내가 공치법이지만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에서는 사업 시행 기간 내, 도시개발법의 도시개발 사업에서는 사업 시행 기간 종료일. 의미는 같죠? 정비사업, 사업 시행 기간 이내. 자, 주택법의 주택건설 사업은 주택건설 사업 기간 이내. 의미는 다 똑같죠? 이게 바로 주는 대로 보상금을 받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조문이에요. 나라에서 법을 만들 때요, 어, 함정을 파놨어요. 왜요? 수용당하는 사람도 이의 신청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요, 수용당한다. 바로 다음날 이의 신청했죠. 근데 법에서 수용당하는 사람은 이의 신청 못하게 했어요. 수용하는 사람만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어, 이렇게, 어, 함정을 파놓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 이 기간이 겁이나 잘못 이의 신청했다가는요, 십 년 있다가 받게 돼. 받고 보니까 그대로 일억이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주는 대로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시험 문제 요거 반드시 공치법의 특례는 한 문제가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좀 지워야겠네요.
자, 우리 종합 문제 중에서 저 삼 번에 행정소송의 대상 여부라고 있죠. 어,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지만 공부를 안 하면 그 해는 또 시험에 나와요. 자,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 도시군 관리계획의 결정 절차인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심의는 소송의 대상이 안 됩니다. 어, 이 문제가 왜 함정이냐 그러면 우리 도시군 관리계획은 어? 구속력이 있는 계획이야. 저거는 소송의 대상이 돼. 이렇게 공부했잖아요. 그는 도시군 관리계획의 결정이 소송의 대상이 되고 결정하기 위해서 거치는 절차인 요 협의나 어, 심의는요. 어, 협의나 어, 심의는 소송의 대상이 되질 않아요. 협의나 심의 내용이 나한테 불리하다 할지라도 어, 소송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시행자의 처분, 소송의 대상이 돼요. 끝에가 처분자로 끝나는 것들은 다 처분자가 있으면요, 말 그대로 소송의 대상이 된다는 뜻이에요. 일반 국민들한테 직접 효력이 미쳐야지만 나의 권리를 침해할 수가 있고, 우리 행정법에서는요, 일반 국민들에게 직접 효력이 미치는 행정기관의 행위를 처분이라 그래요. 그러면 처분자가 들어가면 그 자체로 정답을 알려주는 겁니다. 효력이 미치고 바로 소송의 대상이 된다는 뜻이에요. 건축 불허가 처분, 처분 나왔죠? 소송의 대상이 돼. 광역도시계획 승인을 위한 중앙행정기관과의 협의, 어, 협의는 당연히 소송의 대상이 되지 않죠. 환지 예정지 지정 뒤에다가 처분자 붙이죠. 소송의 대상이 돼. 용도지역 지정 처분, 소송의 대상이 됩니다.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요, 내가 아무리 공부를 못한다 그래도 처분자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아, 이거는 소송의 대상이 되는 거구나. 그래서 최소한 정답을 찾더라도 처분자 있는 거, 다음 중 소송의 대상이 되지 않는 거 찾아라 그러면 처분자를 빼고 어 그리고 다음 나머지에서 찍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이 우리 종합 문제에서 좀 알아둬야 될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어, 이 정도로 우리 제 테마 일 번 종합 문제를 같이 정리해 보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